세상에 공짜 점심은 없다. 경제학의 거의 제1원칙 같은 말이잖아요.
네, 그렇죠. 특히 이 투자의 세계에서는 이게 거의 뭐 종교처럼 여겨지죠. 높은 수익을 원하면 엄청난 공포를 견뎌야 하고 또 안전을 원하면 그냥 은행 이자 정도에 만족해야 하니까요.
맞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이 철칙에 딱 하나의 예외가 있다면요? 뭔가 시스템 버그 같은 그런 공짜 점심이 존재한다면 어떨까요?
사실 대부분은 그게 불가능하다고 생각하시죠. 하지만 노벨상 수상자들을 포함해서 월스트리트의 수많은 전설들이 유일하게 공짜 점심이라고 인정하는 개념이 하나 있습니다.
오, 뭔가요?
오늘은 그냥 뭐 재테크 팁 이런 얘기를 하려는 게 아니고요. 이건 예측 불가능한 시장이라는 야수의 입속에서 내 자산을 지키고 끝까지 살아남는 일종의 생존 철학에 가까운 이야기입니다.
생존 철학이라니 흥미롭네요. 시작부터 뭔가 스케일이 큰데요.
이 철학을 제대로 이해하려면 먼저 좀 뼈아픈 실패담부터 들어봐야 합니다.
실패담이요?
네, 지금으로부터 한 50년 전 1970년대 월스트리트로 한번 가보죠. 당시의 시장을 완전히 지배했던 영원히 망하지 않을 것 같았던 50개의 위대한 기업이 있었어요.
아, 들어본 것 같아요.
이른바 니프티 50라고 불렸죠. 이들의 몰락이 오늘 우리가 나눌 이야기의 가장 중요한 교훈을 담고 있거든요.
니프티 50. 지금의 빅테크 기업들 생각하면 사실 영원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 50년 전에도 똑같은 생각을 한 기업들이 있었다는 게 신기하네요.
그럼요.
그게 정확히 어떤 기업들이었어요? 이름만 들어도 알만한 것들인가요?
그럼요. 그냥 당시에 애플, 엔비디아, 구글이라고 생각하시면 딱 맞습니다. 필름이랑 카메라의 제왕이었던 코닥, 즉석사진의 아이콘 폴라로이드, 복사기 하면 제록스.
아, 다 아는 이름들이네요.
네, 모두 각 분야에서 압도적인 1등이었고 혁신의 상징이었죠. 그래서 월가에서는 이 주식들을 아주 특별한 이름으로 불렀습니다. 바로 one decision 주식이었죠.
One decision. 결정이 하나면 된다, 뭐 이런 뜻이네요.
맞습니다. 언제 살까 이것만 결정하면 언제 팔까는 영원히 고민할 필요가 없다는 뜻이에요.
와.
그냥 사서 서랍 속에 넣어두기만 하면 알아서 부자로 만들어줄 거라는 아주 강력한 믿음이 시장 전체에 퍼져 있었죠.
복잡하게 차트 볼 필요도 없고 실적 발표에 가슴 졸일 필요도 없다는 거잖아요.
그렇죠. 얼마나 달콤한 유혹이에요.
그야말로 묻어두면 부자 된다는 신화의 원조격이군요. 모든 투자자들의 꿈 아닌가요, 그게?
맞아요. 그래서 상상 이상으로 돈이 몰렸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자기 퇴직금, 자녀 대학학자금을 전부 이 절대 침몰하지 않는 방주에 실었어요.
아,
전 세계 사람들이 사진을 찍는데 코닥이 망하겠어? 모든 사무실에서 복사를 하는데 제록스가 망하겠어? 이런 믿음이 너무나 강력했던 거죠.
듣고 보니 진짜 그럴듯한데요.
그 믿음이 너무 강해서 정작 주가가 얼마나 비싼지는 신경도 안 썼다는 거군요.
바로 그 지점입니다. 심리학에서는 이런 걸 후광 효과라고 부르잖아요.
네네.
기업의 브랜드나 명성이 너무 눈부셔서 주가가 펀더멘탈에 비해 터무니없이 비싸다는 그 명백한 위험 신호조차 안 보이게 만드는 거죠.
그때 그렇게 비쌌어요?
당시 니프티 50 주식들의 평균 PER이 50배가 넘었습니다. 시장 평균의 2배가 훌쩍 넘는 누가 봐도 엄청난 고평가 상태였죠.
50배요?
네, 하지만 사람들은 아무리 비싸게 사도 영원히 성장할 테니 괜찮아 하고 스스로를 위로했어요.
그리고 그 결과는 비극이었겠네요.
네, 1973년에 시장이 붕괴하자 무적의 방주는 그냥 속수무책으로 침몰했습니다. 혁신의 아이콘이었던 폴라로이드가 고점 대비 90% 폭락했어요.
90%요? 그건 조정이 아니라 그냥 자산이 삭제된 거네요.
맞습니다. 1억 원을 넣어뒀는데 눈 떠보니까 1,000만 원만 남아있는 상황이 된 거죠.
와, 생각만 해도 끔찍합니다. 이 이야기가 지금 우리에게 시사하는 바가 정말 큰 것 같아요. 요즘에도 특정 기술주들 보면서 이 기업은 세상을 바꿀 거니까 가격은 중요하지 않아 이런 믿음이 꽤 있잖아요.
역사는 똑같이 반복되진 않지만 인간의 심리는 놀라울 정도로 비슷하게 반복되죠. 니프티 50의 교훈은 명확합니다. 세상에 영원한 성장을 절대적으로 안전한 가격에 제공하는 주식은 없다는 것.
그렇죠.
시장은 결국 비싼 가격이라는 리스크를 무시한 투자자들에게 언젠가는 반드시 폭락이라는 아주 가혹한 계산서를 청구합니다.
네, 그 끔찍한 계산서를 피하는 법, 그게 오늘 이야기의 핵심이겠군요. 이 잔혹한 시장에서 우리 같은 평범한 사람들은 대체 어떻게 살아남아야 할까요?
맞습니다.
여기서 드디어 투자계의 유일한 공짜 점심이 등장하는 거겠죠?
네, 맞습니다. 니프티 50의 재앙을 경험한 현명한 투자자들이 도달한 결론이 바로 그것인데요. 네, 이 공짜 점심에 대해 이야기하면 많은 분들이 워런 버핏의 유명한 말을 떠올리면서 반박하세요.
아, 그거요. 분산 투자는 자신이 뭘 하는지 모르는 사람이나 하는 짓이다.
네, 맞아요. 그 말 들어보셨죠?
그럼요. 아주 유명한 말이죠. 분산 투자는 무지에 대한 방어 수단이다. 이 말 때문에 왠지 분산 투자를 하면 좀 초보자 같고 진짜 고수들은 소수의 위대한 기업에 집중 투자해야 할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정확합니다. 그 말이 우리의 탐욕을 집중 투자라는 그럴싸한 전략처럼 포장해 주거든요.
아,
하지만 우리는 버핏이 그 말을 누구에게 했는지를 잊어버려요. 그는 자기 자신처럼 하루 24시간을 기업 분석에만 쏟아붓는 극소수의 프로 투자자들에게 한 말이거든요.
그렇군요.
반면에 우리 같은 대부분의 평범한 투자자들에게 그가 남긴 다른 중요한 조언은 애써 외면하죠.
어떤 조언인데요?
그냥 S&P 500 인덱스 펀드를 꾸준히 사고 당신의 본업에 집중하세요.
아, 그 말의 맥락이 중요했네요. 스스로에게 좀 냉정하게 질문해 볼 시간이네요. 내가 과연 워런 버핏인가?
그렇죠.
내가 투자하려는 기업의 CEO랑 언제든 통화할 수 있나? 내 전 재산이 반토막 나도 웃으면서 싸게 살 기회군 하고 추가 매수할 수 있는 그런 강철 멘탈을 수십 년간 증명해 왔나?
아니네요. 저는 아니에요.
저도 아닙니다. 우리 대부분에게 미래는 예측 가능한 계획표가 아니라 속을 전혀 알 수 없는 블랙박스와 같죠.
맞아요.
그래서 위대한 금융 역사가인 피터 번스타인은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분산 투자란 나의 무지를 명시적으로 인정하는 겸손함의 표현이다.
무지를 인정하는 겸손함.
이건 패배 선언이 아니에요. 오히려 불확실한 미래에 맞서는 가장 공격적인 생존 보험인 셈이죠.
패배가 아니라 생존 보험이라는 말이 확 와닿네요. 다음에 어떤 자산이 대박을 터뜨릴지 모르니까 일단 그물을 넓게 쳐놓고 기다리는 전략이다? 이 말씀이시군요.
바로 그겁니다. 다음 승자가 미국 기술주일지, 인도네시아의 소비재 주식일지, 아니면 갑자기 금이나 채권이 될지 그 누구도 알 수 없으니까요.
좋습니다. 이제 겸손하게 그물을 넓게 펼치기로 마음먹었어요. 그래서 저는 테슬라도 사고 엔비디아도 사고 애플도 샀습니다. 그리고 혹시 몰라서 미국 기술주 중심의 ETF까지 샀어요. 이 정도면 꽤 잘 분산한 거 아닌가요?
그게 바로 투자자들이 빠지는 가장 위험하고 흔한 착각입니다.
네.
그건 분산 투자가 아니라 그저 이름만 다른 똑같은 폭탄을 여러 개 들고 있는 것과 같아요. 시장에 충격이 오면 전부 같은 방향으로 함께 폭락할 자산들이죠.
폭탄이라니 좀 충격적인데요. 아니 근데 왜요? 전부 다른 회사잖아요.
제가 재미있는 비유를 하나 들어드릴게요. 영양균형을 위해서 아주 다양한 식사를 하기로 결심했다고 해보죠.
네.
그래서 식탁에 찐 감자, 구운 감자, 감자튀김, 그리고 감자 수프를 차렸습니다. 다양해 보이나요?
아니요, 그냥 감자 파티네요. 만약에 감자에 병충해가 돌거나 제 몸이 갑자기 감자 알레르기 반응을 일으키면 저는 꼼짝없이 굶어 죽겠네요.
정확합니다. 진정한 분산 투자는 종목의 개수를 늘리는 게 아니라 자산의 성격을 다르게 하는 거예요.
아,
방금 말씀하신 기술주들은 전부 위험 자산, 그중에서도 성장주라는 똑같은 성격, 똑같은 감자입니다. 진정한 분산 투자는 식탁에 감자, 즉 주식과 함께 성격이 완전히 다른 쌀밥, 채권, 그리고 고기, 원자재, 그리고 샐러드, 대체 자산을 함께 올리는 겁니다.
이제야 그림이 명확해지네요. 단순히 종목 수를 늘리는 게 아니라 서로 완전히 다르게 움직이는 자산군을 섞어야 한다는 거군요.
맞습니다.
예를 들면 주식이 막 오를 때 상대적으로 재미없는 채권을 담고 세상이 망할 것 같을 때 가치가 오르는 금 같은 걸 함께 담는 것처럼요.
바로 그거죠. 금융 용어로는 상관관계가 낮은 자산들을 섞는다고 표현합니다. 서로 좀 싫어하고 미워하는 자산들을 한 포트폴리오에 묶어두는 거예요.
그래야 한쪽이 무너질 때 다른 한쪽이 버팀목이 되어줄 수 있으니까요.
그런데 여기서 현실적인 문제가 생깁니다. 솔직히 지난 10년을 돌아보면 그냥 미국 주식에만 몰빵한 사람이 이런저런 자산을 섞은 사람보다 훨씬 더 큰 부자가 됐잖아요.
그게 참 어려운 지점이죠.
분산 투자를 한 사람들은 채권이나 금처럼 오르지 않는 자산을 보면서 아, 내가 괜한 짓을 했나 하는 후회랑 소외감을 엄청 느꼈을 것 같아요.
바로 그 지점이 오늘 이야기의 핵심입니다. 이 공짜 점심은 돈이 들지는 않아요. 하지만 그 대신 아주 값비싼 심리적 비용을 치러야 합니다.
심리적 비용이요?
네, 방금 말씀하신 소외감과 지루함이 바로 그 비용이죠. 옆자리 동료가 코인으로 100% 벌었어. 이번엔 이 주식에 집중해서 50% 수익 냈어. 이렇게 자랑할 때 내 포트폴리오에 얌전히 누워있는 채권이나 금은 정말 쓸모없는 짐덩어리처럼 보이거든요.
맞아요. 아, 나도 그냥 1등 주식에 전부 넣을 걸 하는 질투랑 자기 의심이 스멀스멀 올라오죠.
바로 그 심리적 고통을 견뎌내는 것이 이 공짜 점심의 진짜 대가라는 겁니다.
아,
모두가 축제에 취해서 춤을 출 때 혼자서 심심하게 벽에 기대어 서 있는 것과 같아요. 하지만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모든 축제의 음악은 언젠가 반드시 멈춘다는 걸요.
음악은 언젠가 멈춘다.
그리고 금융시장에서는 음악이 멈출 때 의자 뺏기 게임처럼 의자 하나가 사라지는 게 아니라 연회장의 바닥 전체가 통째로 꺼져버립니다.
와,
그때 추락하지 않고 살아남는 유일한 사람은 여러 개의 기둥에 밧줄을 나누어 묶어둔 당신뿐일 겁니다.
바닥이 꺼진다는 비유가 정말 와닿네요. 그럼 자산군을 다양하게 섞어야 한다는 건 알겠습니다. 주식, 채권, 금. 또 뭐가 있을까요? 부동산, 원유, 신흥국 주식. 이렇게 무작정 많이 섞기만 하면 더 안전해지는 건가요?
그건 역시 또 다른 함정입니다. 전설적인 펀드 매니저 피터 린치는 그걸 다각화, diversification이라고 불렀어요.
다각화요? 다양화가 아니라?
네, 다양화, diversification이 아니라 오히려 상황을 더 나쁘게, worse 만든다는 의미로 만든 아주 기가 막힌 말이죠.
다각화. 재미있는 말이네요.
잘 알지도 못하는 주식 50개를 포트폴리오에 채워 넣는 건 위험을 줄이는 게 아니라 내가 통제할 수 없는 복잡성이랑 거래 수수료만 늘리는 금융 쓰레기 수집에 불과하다는 겁니다.
아,
진정한 고수들의 포트폴리오는 놀랄 만큼 단순해요. 성격이 전혀 다른 세네 개의 핵심 자산군. 예를 들어 미국 대형주, 장기 국채, 그리고 금. 이 정도의 단순한 조합만으로도 역사상 대부분의 경제 위기를 견뎌낼 수 있는 아주 튼튼한 집을 지을 수 있습니다.
결국 핵심은 단순함이군요. 이것저것 다 사는 게 아니라 서로를 보완해 줄 수 있는 핵심적인 몇 가지만으로 포트폴리오를 구성하는 것.
맞습니다.
이제 이론은 거의 완벽하게 이해한 것 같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내 포트폴리오가 이런 원칙에 따라 잘 짜여 있는지 확인할 수 있는 좀 실용적인 방법이 있을까요?
있습니다.
모든 복잡한 이론과 숫자를 다 잊고 당신의 투자가 성공적인지 판별할 수 있는 단 하나의 궁극적인 기준이 있습니다.
그게 바로 수면 테스트군요.
맞습니다. 오늘 밤 잠자리에 누웠다고 상상해 보세요. 그런데 갑자기 소포 알람이 울립니다. 간밤에 미국 증시 마이너스 5% 폭락. 이 뉴스를 본 당신의 반응은 어떨까요?
심장이 철렁 내려앉으면서 벌떡 일어나서 스마트폰으로 제 계좌부터 확인할 것 같은데요.
만약 그렇다면 당신은 투자가 아니라 도박을 하고 있는 겁니다. 당신의 포트폴리오는 이 테스트를 통과하지 못한 거죠.
아.
반대로 그 뉴스를 보고 폭락했네. 하지만 내 포트폴리오에는 주식과 반대로 움직이는 채권과 금도 있으니 괜찮을 거야. 내일 아침에 확인하지 뭐. 라고 생각하면서 편안하게 다시 잠들 수 있다면 어떨까요?
그렇다면 제 투자는 성공적인 거군요. 아, 이제야 투자의 본질이 뭔지 알 것 같아요. 목표가 단순히 수익률을 극대화하는 게 아니라 마음의 평화를 지키는 것이 될 수도 있겠네요.
바로 그겁니다. 밤잠을 설치게 만드는 투자는 절대 지속 가능하지 않거든요. 반대로 투자가 너무 지루해서 하품이 나올 지경이라면 축하합니다. 당신은 아주 잘하고 계신 겁니다.
그렇군요.
진정한 부는 돈의 액수뿐만 아니라 돈에 대한 걱정으로부터의 자유를 의미하니까요.
오늘 정말 긴 여정을 돌아왔네요. 1970년대 월스트리트의 니프티 50라는 무적 함대의 침몰 이야기에서 시작해서 워런 버핏의 진짜 의도, 그리고 감자밭 비유를 통해 가짜 분산 투자의 함정을 배웠습니다.
네.
그리고 이 모든 것의 대가가 돈이 아닌 소외감과 지루함이라는 심리적 비용이라는 점. 마지막으로 수면 테스트라는 궁극의 기준으로 마무리되었네요.
투자는 일주일 만에 인생을 역전시키는 복권이 아닙니다. 30년, 40년에 걸쳐서 나와 내 가족의 삶을 지키고 눈덩이를 굴리듯 천천히 하지만 확실하게 부를 쌓아가는 긴 마라톤이죠.
맞아요. 오늘 우리가 나눈 이 유일한 공짜 점심의 철학을 당신의 투자 원칙으로 삼으시길 바랍니다.
타인의 화려한 성공을 부러워하지 않는 단단한 마음, 그리고 지루함을 견뎌낼 수 있는 인내심을 갖는 것. 어쩌면 이게 최고의 투자 기술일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오늘 밤 편안하게 주무십시오. 당신의 계좌가 내일도 10년 뒤에도 그리고 당신이 은퇴하는 그날에도 시장의 굳건히 살아남아 있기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네, 마지막으로 스스로에게 이 질문을 던져보셨으면 합니다. 지금 나의 포트폴리오는 오늘 밤 나를 편안하게 재워줄 수 있는가?